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어요?
네, 덕분에요.
네, 벌써 한 해가 이제 마지막 달이고 이제 한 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 교수님은 이제 올 한 해 괜찮으셨습니까?
네, 덕분에 좀 보람있고 또 뜻깊은 세월도 또 많이 보냈습니다.
네, 그리고 원래는 또 우리가 유튜브를 시작한 해여가지고 또 더욱 뜻깊은데 다행스럽게 이제 구독자님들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예, 그래서 더욱더 이제 내년에도 우리 화이팅 하면서 예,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이제 보니까 지난번에 목소리를 알아보는 오행에 대해서 알려주신 적이 있는데, 그럼 목소리로 알 수가 있다면 또 우리가 얼굴로도 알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예.
네, 그렇죠, 당연히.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오늘은 오행으로 살펴보는 우리 얼굴의 이제 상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십시오.
네. 네, 제가 이렇게 논문도, 박사학위 논문도 사실은 얼굴을 가지고 오행으로 이렇게 구별해서 썼거든요.
예. 그리고 박사님 책 중에서도 예, 인상과 오행론, 예, 맞아요.
이런들 어떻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오행에 또 일가견이 있으신데 오늘 또 재밌게 알려주십시오.
네. 네, 우리 이제 예전에 이제 목소리에서 목형, 화형, 토형, 금형, 수형을 얘기를 했는데요. 우리의 이제 얼굴에도 목형, 화형, 토형, 금형, 수형이 존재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다양하게 여러 가지로 나눌 수도 있는데 가장 궁극적으로 5가지 유형을 나누는데 요 유형마다 특징이 다 있거든요. 네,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기질, 성격, 요렇게 우리가 물을 세모 그렇게 담으면 또 세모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둥근 이렇게 원형에 담으면은 또 물이 둥근 원형으로 변하거든요.
그렇죠. 네.
물의 본질은 또 똑같잖아요.
그렇죠. 물은 물이죠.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라는 요 기질은 똑같은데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요 기운이 뻗쳐 가지고 얼굴이 목형, 화형, 토형, 금형, 수형 이렇게 기질도 나뉘어지는데, 물론 그 유전적인 원인도 굉장히 크겠죠.
네.
부모님의 얼굴 유전.
그렇죠. 예.
이렇게 5가지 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목형부터 궁금한데요.
네. 일단 우리가 이제 목형 하면은요, 목형은 이렇게 딱 곧아요. 목형은 곧고 이렇게 수려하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딱 뻗어나가는 그런 느낌.
네.
그리고 이렇게 체격이 퉁퉁하거나 이 과부하는 그런 형상이 아니라 봤을 때 유연하고 좀 널씬해 보이는 이렇게 장신의 그런 고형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흔히 이렇게 보면은 이제 그런 분들은 추구하는 이렇게 마음가짐 같은 것도 틀리거든요.
예. 예.
뭐 주변의 학자라든지 예술가, 그 다음에 뛰어난 장인, 그 다음에 또 정치가 이런 쪽으로도 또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을 또 인원을 또 이렇게 들자면은 뭐 정몽준 요런 같은, 정몽준 이제 국회의원이었나요?
그 국회의원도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또 재계에 예, 예.
예. 예, 이제 정몽준, 예, 그렇죠.
재벌이기도 하셨죠.
이제 그런 분들을 얘기를 해야 이제 또 확 와닿으니까.
네네. 그리고 또 탤런트로는 한석규 같은 분이 얼굴도 해당이 되나요?
예, 한석규 같은 분, 예, 그리고 이제 또 예를 들어서 저기 또 옛날 또 분으로 보면은 퇴계 이황, 그 다음에 우리가 왜 이율고, 이제 돈에 이렇게 이제 좀 표시되어 있는 분 있잖아, 그죠?
아, 아, 네네네. 예, 그림이 그려집니다. 예.
네, 이제 그런 분들을 목형의 요 형상으로 또 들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분들의 목소리는 어떤가요?
목소리는 굉장히 좀 많이 낭낭한 편이에요.
음, 예,
낭낭하고, 그리고 이분들의 특징은 우리가 목에 흔히 이렇게 울대뼈 같은 게 있는데, 목형에 한해서만 울대뼈가 있어도 관상학적으로 이제 괜찮다.
네네. 예. 아, 그렇구나.
예, 괜찮다고 또 이렇게 보고요.
예.
이렇게 또 목형의 형상을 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대머리는 이걸 흉으로 치지를 않아요.
음. 아, 좋게 보는군요.
예, 좋게 보는데, 근데 딱 조심하셔야 될 분들이
예. 음.
탈모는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된다.
예, 탈모는 좀 조심을 하고, 그 직업은 어떤 게 목형은 좋을까요?
예, 요렇게, 예, 예. 지금은 보통 이 학술가 계통이 많거든요.
네.
연구직이라든지, 이제 교수직, 그 다음에 이제 정치, 이렇게 언론 쪽으로도 이렇게 많고요. 주로 보면은 좀 학술을 추구하는 그런 쪽에 좀 많이 또 들어가 있고, 이렇게 육체를 쓰는 것보다는 요 정신을 쓰는 또 그런 형이 또 많고, 또 나름대로 또 이제 특징 보면 공무원들이라든지 이런 분위기도 좀 목형은 좀 많고, 그 다음에 또 나무 같은 거, 또 세공업 나무 같은 거를 해가지고 이제 나무 개통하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예. 음. 그러면 나무 같으면 그 조경업도 해당이 될까요?
그렇죠. 여기 이제 목형이 되다 보니, 네.
아, 제가 아는 분이 생각이 나가지고, 그거를 보니 약간 이렇게 목형의 스타일이신 것 같아가지고요.
네. 그런 것도 이제 우리가 왜 목형하면은 여러 가지 또 부합되는 형이 있고 부합이 되지 않는 형이 있는데, 오늘은 그런 거는 생략하고 대체적으로 목형은 그런 유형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네. 너무 또 길어지니까. 네. 아, 그럼 그 다음에 화형은 또 어떻게 볼까요?
일단 우리가 화형은 아까 이제 부연해서 이제 설명을 하자면은, 목형은 이마가 길고 이마가 넓고 요 턱이 짧거든요.
예. 네. 예. 아,
이제 여기 이제 목형이라면은 이제 역삼각형이죠.
음,
이마가 길고 밑으로 갈수록 짧으니까. 그 다음에 화형은 요 반대 형상입니다.
예. 음, 예.
이마는 좁고 밑으로 갈수록 이렇게 넓다.
아,
그러니까 화학하는 게 불화자의 의미도 되거든요.
예, 그렇죠.
불꽃이 이렇게 타오르면은 위로 확 이렇게 타올라 버리잖아요.
그 열정이 있겠네요.
예, 근데 위로 딱 타오를수록 이렇게 좁으니까 이마는 이렇게 좁고 열정도 많고요.
예, 예. 음, 네.
그 다음에 예술가 기질도 많이 가지고 있고 성격도 좀 급하고 다혈질이고 이런 유형이 많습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사람이 또 특징을 들자면은 굉장히 많이 거론하는 분이 이제 강호동님 같은 분, 이제 이런 분도 이렇게 많고요.
음,
국회의원을 보면 나경원 이제 국회의원, 요런 분들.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요즘 음식으로 좀 많이 유수영?
예. 예.
예.
아, 네. 아, 그분도 예.
네네네네네. 예, 그분도 화형으로 또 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런 분들은 감성이 좀 발달했겠는데요?
굉장히 많이 발달되죠.
아.
발달되다 보니까 예술계통으로도 좀 뛰어나고요. 뭐 여러 가지로.
그러면 또 예능이면 또 연예인들도, 예, 이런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고, 예.
그렇죠. 예능 쪽으로 이제 직업을 추구하자면은 예술이라든지 장인이라든지 뭐 화가 또 이런 분야도 또 많고요.
예. 아, 네.
나름대로 이제 이런 분들은 화형의 형상처럼 시간이 지나갈수록 더 이렇게 안정감이 있고 더 안정돼 있는 추구의 세계로 이렇게 간다고 이렇게 보는데, 또 화형 중에서도 보면 이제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네.
이제 여기서 거론하는 거는 그렇고, 생기는 게 약간 좀 계란형으로 이렇게 생각이 있는데, 그런 분들도 보면 장인, 그러니까 한 분야의 조각가라든지 한 분야의 뭐 우리 불교의 단청이라든지 이런 예술을 추구하시는 한 분야의 이름을 두각을 날리는 분들이 화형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음, 음. 그렇죠. 예. 음, 예. 음, 예. 예술적인 그런 재능을 좀 타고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고요.
기질이 굉장히 발달돼가 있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런 분들은 코나 귀 같은 게 약간 뾰족한 편인가요?
그래서 화형이 아까 불꼭지 위로 딱 솟구치면 올라갈수록 밑에는 풍성한데 요 기질이 끝으로 올라갈수록 하니까 거의 보면은 뾰족하고 목소리도 좀 걸걸하고 성질도 좀 급하고, 그리고 이런 분들은 얼굴이 붉다고 해가지고 나쁘다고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음, 네. 음, 예. 예.
왜냐하면 화락하는 형은 색깔을 의미하는 게 또 붉은색을 의미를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화형의 기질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또 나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목화, 이번에 토형을 알려주십시오.
예, 토형은 굉장히 좀 중후하고요.
네.
일단 웅장합니다.
<laughs> 네.
예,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앉은 자리가 묵직해요.
음,
묵직하고 중후하고 신중하고, 그러니까 토락하는 의미 자체가 이렇게 육중하거든요.
예.
신체적인 구조로도 보면 거의가 토형은 날씬한 사람이 좀 없습니다. 후중하고 코에 생기는 이렇게 모습도 보면 이렇게 둥글둥글하이 이렇게 그렇고, 이제 광대뼈, 쉽게 말해가 조금 마른 목골 요런 고형이 있는데, 광대뼈가 굉장히 좀 발달이 돼가 있으면서 이제 밑으로 내려갈수록 굉장히 좀 이렇게 튼튼하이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고기도 강하고, 몸체로 보면 허리 계통이 이렇게 보면 여기 살이 쪄가 있거든요.
예. 음, 예. 음,
목, 예, 예.
허리가, 예, 두툼한가 봐요.
예, 그리고 목도 짧고, 이제 인물로 들자면은 굉장히 많이 거론되는 이건희 회장님, 이렇게 보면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숙였을 때 목은 이렇게 좀 짧은 편이고, 얼굴로 이렇게 보여줬을 때 전반적인 이렇게 토형의 형상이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예전에 보면 김구 선생님을 굉장히 많이 예로 들거든요.
예. 네. 음, 예. 음, 예. 음, 네네.
그리고 이제 국회의원으로 보면 심상정님, 예, 같은 분, 요런 분을 이제 또 얘기를 들 수가 있습니다.
아, 예. 예.
또 직업적으로 보면은 이제 뭐 정치인들도 또 있고 실업가 이런 분들도 많고요.
음. 예.
이게 토행의 형상이 이제 또 두둑하다 보니까 뭐 정치 쪽으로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나름대로 또 여러 가지 형상이 있는데 좋은 상을 타고났는 사람은
그러면 저희가 연예인들 보면은 그 전원주 씨나 김신영 님 같은 분들도 여기 해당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 이제 작가님도 거의 이제 프로 수준이 <laughs> 다 돼 가세요.
예. <laughs> 아닙니다. 예. 그 둥글둥글하고 목이 예, 좀 다 짧고 이러셨다 그래가지고 아, 네.
예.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직업적으로 보면 이제 토행 형상이니까 농사를 크게 지으시는 그런 분들도 예, 이제 토형에 그런 이제 형상을 가진 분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또 하고 있습니다.
음. 대형 농장 같은 거 하시고. 예. 음.
토목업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예. 그러면 이번에는 금형을 알려주십시오. 네.
금형은 이름 그대로 수려해요. 아주 이렇게 생기는 모습도 수려하고 아주 단정하고 형상도 이렇게 좀 바르고요.
아, 수려. 예. 예. 음. 네네.
그리고 얼굴은 보면 약간 좀 사각형이 이렇게 뜨고 있는데 보통 스포츠 선수라든지 이런 분들 많고, 그 다음에 법조계 인물들, 그 다음에 금융계, 그 다음에 정치, 또 이런 쪽으로도 아주 금령이 군인, 뭐 검찰, 또 법조계에 또 관리하시는 이제 뭐 변호사라든지 이런 분들도 많고요.
음. 네. 음. 네. 예. 군인도 예. 음. 예.
아주 보면 이렇게 살결도 흰 편입니다. 네, 살결도 이렇게 흰 편이고 전체적으로 방정하고, 그 중에는 보면 이제 스포츠 계통으로 굉장히 많이 또 활동하고 계신 분들도 이렇게 또 많아요.
아. 예. 예.
박태환 선수라든지, 그 다음에 뭐 그런 분들이 다 이렇게 금명에 해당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딱 보면은 얼굴의 요 형상이 이렇게 사각, 이렇게 긴 수려한 이런 계통으로 또 나가니까 당연히 이런 분들은 금이라 하는 의미와 마찬가지로 또 이제 법 쪽에 뭐 그런 쪽으로 군인으로서도 굉장히 이름을 많이 날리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또 금명에 또 해당이 또 되죠.
예. 음. 예. 음. 그럼 자수성가 하시는 분들도 이런 쪽에 맞나요?
금명들이 대체적으로 굉장히 기질도 또 강하고요.
예. 음. 예.
또 투철한 그런 정신이 많고 보면 형상으로 보면 금명을 굉장히 좀 좋은 소리로 들고 있고, 박정희 대통령도 보면은 이렇게 금명에 또 해당이 되고요.
음. 음. 예.
또 굉장히 말을 또 잘하는 그 임성훈 MC 요런 분도 금명에 속하고, 또 연예인의 또 박진영, 예, 그분도 아주 뭐 구체적으로 이렇게 금명의 형상으로 굉장히 많이 거론이 되고 있는 거죠.
음. 예. 박진영? <laughs> 음. 네네. 그 목소리는 좀 어떨까요?
목소리는 굉장히 좋아요.
금명은? 음.
낭낭하고 아마 쟁반에 옥구슬 흘러가는 그것처럼 아주 낭낭하고, 예전에 그 박정희 대통령의 목소리를 기억해 보시면은 좀 알 수가 있겠죠.
네. 음. 예. 네네. 음.
그렇게
그러면 성격도 좀 칼 같고 그런 게, 예, 정확하다.
성격도 칼 같고 맺고 끊는 것이, 예, 맺고 끊는 것이 확실하다 보니까 자수성가 쪽으로 많이 가겠죠.
예, 이런 소리를. 음. 아,
그 다음에 운동선수가 뛰어나다 하는 거는 승부건성이 그만큼 뛰어나는 거죠.
예. 아, 승부욕도 있고, 예.
그리고 이분들은 또 어립하거든요.
예.
자기가 이제 추구하고 좋은 사람은 끝까지 또 추구하고, 또 싫은 사람은 아예 속에 이렇게 담아두지를 않고 아예 노골적으로 딱 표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확실하고, 그런 분들이 금형으로 또 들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예. 음. 네.
우리 주변에.
그렇네. 괜찮은데요? 금형이 좀 매력적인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럼 이번에 이제 수형은 또 이제 어떤 형인가요?
아, 수영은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좀 수영을 참 이렇게 좋아하는데요.
예. 음.
수영의 분들을 만나보면 참 마음이 편안해요.
아,
이름 그대로 이렇게 물숫자잖아요.
예, 예.
물은 이렇게 물방울이 보면 둥글죠. 그러니까 식당 같은 데라든지, 그러니까 요식업에서 아마 성공했다 하는 분들은 거의 그 수영, 이런 분들은 이제 물이라 하는 그 형상이 아주 유연하게 흘러가잖아요.
음. 아, 예. 그렇죠.
유연성도 뛰어나고, 수많은 사람들을 또 물은요, 물의 기질은 이렇게 뭔가 막으면은 또 돌아서 또 흘러가고, 또 그런 그 유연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어떤 쪽으로 많은 사람들이 종사하고 있느냐 하면은 유통업이라든지 이런 쪽도 굉장히 많고요.
음. 네. 음.
음식업, 그 다음에 또 수영이 대체적으로 부자들도 좀 많이 많습니다.
음. 네.
우리가 음식을 만드는 그 백종원님, 그 다음에 그 이영자님, 그 다음에 뭐 또 누구죠?
네. 음. 또 안철수 그분도 예, 수형이고, 예, 예.
뭐, 예, 안철수. 예, 안철수님 그분도 그렇고요. 예전에 또 문재인 대통령님 영부인, 이제 김정숙 여사님, 그분도 대표적인 또 수영에 또 들어가거든요.
아, 예, 예. 예. 아, 수형이고요. 아, 예.
이런 분들은요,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것도 참 잘합니다.
아, 그러니까 외형이 좀 둥글둥글 하듯이 성격도 좀 그런 원만한 그런 성격인가 봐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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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금형 같은 경우는 이제 정확하긴 한데 예, 조금 이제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차가워 보일 수도 있는 반면에 예, 모든 형이 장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죠.
탁 맺고 끊는 거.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수영은 이제 보면은 흔히 음식업에도 좀 종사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흔히 또 보면 연예인 쪽, 이런 쪽도 수영이 굉장히 많고요. 작가라든지 감성이 또 풍부하잖아, 그죠?
음, 그렇죠.
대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얼굴이 둥굽니다. 코도 둥글고, 그 다음에 눈도 둥글고, 요런 형상을 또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기질별로 보면은 이렇게 좀 다 틀리고 특이한 점, 그러니까 아까 이제 좀 놓쳤는데 토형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일단 좀 두툼해요.
아,
일단 이렇게 보면은 이게 눈 부분 이런 데도 좀 두툼하고, 그 다음에 코도 보면 좀 두툼하고, 나름대로 이렇게 좀 두툼한 게, 그리고 이게 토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육중한 편이잖아.
예. 음.
그죠? 그거와 마찬가지로 수형은 굉장히 부드럽다, 유연하다, 이런 점을 유추할 수가 그렇게 또 있습니다.
아, 예. 음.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제 오행으로 보는 이제 우리 얼굴의 상에 대해서 다양한 목화, 토, 금, 수형을 알려주시고 목소리와 또 어떤 직업이 어울리고 성격은 어떻다는 걸 알려주셨는데요.
네.
또 오늘도 아주 재밌는 <laughs> 시간이었습니다.
네.
다음 시간 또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